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시즌쓰리 마지막 방송입니다. 한 해 마지막 방송이 아니고 시즌쓰리 마지막 방송. 자, 시즌포 때 다시 한번 찾아뵙고요. 자, 컴백 날짜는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푹 쉬다 오겠습니다. 플러스 오 점 공사, 비에이치 플러스 이 점 사삼, 테라젠이텍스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한국정보인증 플러스 일 점 삼오. 자, 넷마블 좋아. 자, 얘네도 이제는 어, 여러 가지 투자를 한다고 얘기 나왔죠? 네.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서 해야 되겠죠? 다른 다 게임들 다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네. 일단은 최근에 좋은 뉴스 나왔고 마지막 와 피날레를 딱 장식했습니다. 네. 현재 상황에서는 그림 좋고요. 네. 그냥 느낌적으로는 한 십삼만 오천 원에서 또 꺾이지 않을까? <laughs> 네. 육십 일, 백이십 일 반동 제대로 받았네요. 어. 백이십 일 반동 제대로 받아서 지금 어, 골드 크로스 갈 것 같고요. 세 번째 적삼병 주봉상 나왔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잘했고. 네. 그래도 크게 보면요, 계속 박스권 움직임이죠. 네. 자, 넷마블, 다음 비에이치. 비에이치를 누가 못 말릴 것 같은데요. 와, 목요일날 완전 잘했다. 추가적인 상승 있을 것 같고요. 네. 기관 사는 거 보세요. 와, 미쳤어요. 어. 기관 매수세 세게 붙었고요. 어. 외국인도 같이 따라 붙고 있어서, 그리고 육십일선 추세선 고개 들어서 완전히 날아갈 것 같은 현상 나왔고요. 아, 잘했네. 절반 딱 지키고 그 다음에 올라가 버리죠. 네. 잘했어요. 네. 와, 월봉도 적삼병 만들어 버렸죠? 잘 만드네. 브레이크 시점 잘 잡았고. 월봉 어디까지 갔냐? 아, 이전 거 돌파했어야지. 아, 아쉽다 그거는.
자, 비에이치는 역시 좋은 종목입니다. 네. 진짜 여기서 반등이 나왔네요. 야, 여기 반등 나오면 이제 될 것 같은데 반등 나왔어요. 야, 이 고점에서 이십 일 반등이면 더 올라가야 되는 건데. 자, 비에이치 좋고요. 넷마블 좋고요. 다 좋네. 테라, 아씨, 테라. 하, 어렵다. 테라 어렵네요. 어, 그냥 막말로 이거 중간 지켜줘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어, 중간 지켜줘서 다시 반등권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전에 터진 장대 양봉에 장대 거래량 나왔으니까 이 중간 정도는 지키고 올라가 줘야지 당연히 여기 뚫겠죠? 네. 뭐 거의 이렇게 여기서 박스권 만든 경우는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없다 생각하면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가면 당연히 우상향 가주는 게 맞겠죠. 근데 여기를 지지 못 받고 내려온다면 다시 원상복귀? 그러면 또 오래 걸리겠죠? 네. 괴롭고 힘들고. 네. 주봉, 월봉 좋은 건 없습니다. 네. 일봉상 저때 나왔던 거래량이랑 함께 만든 게 괜찮았어요. 네. 그래서 여기 가운데 값 장대 양봉 중간 지지 받고 올라가는 그림. 네. 그러면 또 상황이 몰라지죠. 네. 네, 아직은 테라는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하고. 한국정보인증. 음, 잘하고 있네요. 음. 나쁜 그림은 아니에요. 어, 나쁜 그림으로 볼 수 있는 건 없어요. 음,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도 뭐 나쁘다고 하, 하기엔 좀 그렇네. 네. 월봉. 월봉에서 살렸구나. 나쁘진 않은데 매수하기는 조금 어렵겠죠? 지금 현 위치에서는. 어. 뭐 이미 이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상관없겠는데, 네. 지금 위치에서 과연 이 백이십일 선을 뚫을 수 있을까? 그러기에는 거래량이 좀 적지 않나? 어. 여기 반등해서 올라가려면 여기 빠진 것도 빨아먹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또 뭐예요? 악성 매물 소화하다가 실패한 거고. 어.
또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그리고 지금 육십 일도 살짝 고개 들었죠? 네. 오래간만에 들었어요. 거의 몇 달 동안은 지금 뭐 한 팔 개월, 아니 육, 칠 개월을 지금 계속 뭐야 구, 십, 십일, 십이, 한 사, 오, 사, 오 개월을 지금 고개 숙였다가 이제 들었거든요. 네. 그리고 그 힘들었던 육십일 선도 골드크로스 시킨 다음에 백이십일 선도 따라왔으니까 만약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 넘으려고 반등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올라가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계단식 상승되는 거죠. 네. 그 그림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매수하기는 살짝 위험하네요. 어. 왜냐하면 여기 물량이 너무 많아요. 얘네들. 이거 다 소화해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이게 소화가 될 가능성을 확률로 넣으려면 여기 거래량 하나가 나왔겠죠. 어, 한 세 개는, 어, 두 개는 나왔겠다. 두 개는 나오면 조금 편안하게 얘기할 텐데 그렇지 않아서 살짝은 불확실성, 과연 이 백이십일 선을 뚫을 정도의 힘으로 반등해서 올라갈까? 어, 여기를 뚫을 수 있을까? 음, 백이십일 선이 강하게 누르고 있는데 이, 이런 얘기. 근데 지금 어, 얘 같은 거래량이 만약에 일월달 초에 한 두 번 정도 나온다면 저는 얘 갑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오케이. 한국정보인증. 자, 다시 넷마블 좋고요. 비에이치 지금 상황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요. 네. 테라는 애매하고요. 어, 한국정보인증도 괜찮다. 밑에 이평선 두 개나 잡아주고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그러면서 저점 올려놨잖아요. 하나, 둘 올렸잖아요. 네. 다시 한번 올리고 있는 기분인데, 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마 한국정보인증 갖고 계신 분들도 기대는 하고 있을 거예요. 이제 이 백이십일 선 위에 캔들을 만들어 놓고 육십일 선이, 이 오일선이 뚫었다. 그러면 적어도 팔천오백 원은 가겠죠. 팔천 원에서 팔천오백 원까지, 팔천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요? 음, 여기까지는 적어도. 어. 이거 반등하려, 이거 반등한다는 얘기는 이거 뚫고 올라가겠다는 얘기인데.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전체적인 그림은 테라 말고는 분위기는 꽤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넷마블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솔직히. 얘는 또 갑자기 또 외국인 기관 빠지면 또 내려가는 애라. 네. 그래도 비에이치 같은 경우는 이번에 고점 또 다시 높여놓으면 어, 아마 테라젠이텍스처럼 올라가지 않을까? 아, 테라가 아니고 저 뭐야, 이수페타시스처럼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네, 이수도 잘 올라가고 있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